핀란드를 가게 되어서 정말 기쁘더라고요. 영어 면접 합격하고 핀란드 가는 날을 막 손꼽아 기다리면서 와, 내가 핀란드에 가가지고 막 선진 교육을 보고 막 뭐 열심히 배워가지고 내가 이거를 기필코 막 현장에 적용하고 돌아와서 제주 교육에 혁혁한 공을 세우고 막 이런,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핀란드에 갔어요. 핀란드에 갔더니 아, 이게 웬걸? 갔더니 아, 그냥 좀, 좀 그저, 그저 그런 거예요. 그냥 수업도 어, 그냥 나, 나도 저런 수업 할 것 같고, 분명 티비에서 보는 핀란드 수업은 막 애들이 나무에 올라가고 막 프로젝트 수업하고 막 그랬는데, 제가 본 핀란드의 수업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가 그냥 우리도 하는 그냥 강의식 교육 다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좀 그저 그렇지 않나? 내가 핀란드에서 보고 배울 게 있나? 그냥 책이나 티비에서 보는 게 더 나, 나은 것 같기도 한데 하는 생각을 계속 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핀란드 육 개월을 있으면서 우리랑 너무 다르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랑 다른 건 학교 뭐 시설면 이런 거 우리도 핀란드 뒤처지지 않게 너무 좋고 선생님들 수준도 너무너무 높은데, 우리랑 다른 건 정말 핀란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어떤 시선, 사회적인 그냥 문화 이런 게 너무 정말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점이 다른가 하고 봤더니 핀란드는 사람들 개개인이 너무 독립적이에요. 그래서 독립적이라는 말은 좋게 말하자면은 그 상대방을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하고 있다 이거고, 나쁘게 말하면 아, 이거 서로한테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 들었어요. 그래서 단편적인 예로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제가 아, 우리가 그 저는 종합학교에 갔는데 종합학교는 일 학년부터 구 학년까지 있는 중학교까지 있는 학교였는데, 그 학생들 인터뷰를 하고 싶다 해서 팔 학년 아이들을 인터뷰하고 싶습니다 해서 팔 학년 아이 두 명을 이렇게 인터뷰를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영어도 정말 잘해요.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는데 한 명한테 아, 넌 꿈이 뭐니? 하니까 아, 저는 건축가예요. 저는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선택 과목을 듣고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속으로 야, 역시 핀란드 학생 너무 훌륭하다 이랬는데, 옆에 있는 학생한테 넌 커서 뭐가 될 거니? 했더니 몰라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럼 너는 고등학교, 너 직업학교가 있고 일반계가 있는데 넌 어떠, 어느 학교 갈 거야? 했더니 안 정했어요. 뭐 어떻게 할 거야? 물어봤더니 아, 저 고등학교 안 가고 일 년 유예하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아, 저건 일 년 유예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너 그거 부모님하고 상의해봤니? 했더니 아니요. 부모님도 아셔? 아니요. 그러니까 너무 똑똑한 학생이고 우리라면은 당연히 이 학생이 일반계 학교에 진학해가지고 공부를 차근차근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부모님도 그냥 이 학생에 관심이 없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학생을 믿고 맡기는 건지, 정말 핀란드의 문화가 우리랑은 정말 너무너무 다르다라는 거를 실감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부러움이 물밀듯이 느껴졌습니다. 이게 자식한테만, 자식만 존중하는 게 아니고요. 학교에서 교사들도 존중해주는 분위기, 이런 게 정말 좋았어요. 그러면서 어, 교사에 대한 신뢰도가 아주 아주 높고 핀란드에서 있으면서 와, 핀란드에선 이런 것도 가능하고 이런 이런 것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는구나라는 느끼면서 아, 핀란드가 너무 부럽고 내가 이런 것들 막 해봐야겠다 하면서 저 혼자 한 십이월 되니까 저 혼자 마음속으로 인사위원회를 개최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구 학년 해야겠다. 아, 나는 구 학년 해가지고 핀란드에서 이거 이거 배웠으니까 아, 이거 꼭 해봐야지. 막 마음속으로 아, 난 이미 구 학년이고 막 다 정해놨는데 아니 웬걸 뚜껑을 열어봤더니 저한테 아, 일 학년을 딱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교육청에서 비싼 돈 들여가지고 교사 연수 시켜주시고 내가 이렇게 많이 배워가지고 내가 면접에서 제주교육을 위해서 애쓰겠다고 다 말을 해놨는데 아, 일 학년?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그래서 이런 생각을 들고 학교에 왔는데 또 학교에 오니까 또 교육과정을 막 작성하래요. 그래서 연간계획 쓰고 막 시간표 다 쓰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막 하는 진도표 하고 그 다음에 이지에듀가 말이 이지지 전혀 이지하지 않은 그 difficult edu 우리 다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막 쓰면서 아, 이거 진짜 이거 이 제주교육이 이 방향으로 가도 되는가 속으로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하면서 속으로 이 제주말로 붕당붕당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아, 이거 진짜 내가 이런 이런 거 하고 싶어서 왔는데 현실은 이렇고 제주도와 핀란드의 시스템이 너무너무 다르고 이게 진짜 과연 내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생각해봤을 때 할 수 있는 게 정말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책을 읽다가 이 오 번에 나온 Anyone can be cynical, dare to be an optimist라는 그 문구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 문장을 맥락은 뭐냐면은 누구나 불평불만하기는 쉽다. 그런데 그 안에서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게 진정 용기 있는 사람이다. 이런 그 문구를 보고 아, 뒤통수를 딱 얻어맞은 느낌이었던 거예요. 제가 그랬으니까. 제가 친구들 만나서 야, 핀란드에서는 나이스로 웃어. 거기는 진도표도 안 쓰고 교육계획도 없고 다 없어. 이랬는데 아, 생각해보니 어쨌든 나는 한국에 있고 나는 한국의 교사고 난 한국에서 계속 선생을 할 건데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내, 내 범위 안에 있는 것부터 뭔가 바꿀 수 있는 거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부터 발표할 내용은 너무너무 제가 이렇게 마, 말씀드리는 것도 좀 부끄러울 정도로 아, 이거 나도 이미 하고 있는 건데 라고 선생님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조금 조금씩 바꿨던 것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핀란드의 교육을 이게 제가 그냥 한 장으로 한번 요약을 해봤는데요. 일단 독립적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독립적이에요. 교육청과 학교도 아주 독립적이고 교사와 교사, 뭐 동학년 시스템은 있지만 그 교사 한 명 한 명당 가지고 있는 자율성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학생과 학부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과 학부모도 아주 독립적이고 마찬가지로 교사와 학생 그리고 학부모도 독립적입니다. 서로 존중해주는 분위기가 이미 핀란드 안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백팔십육 쪽에 퀴즈를 하나 내놓았습니다. 그 핀란드 우리 제가 있던 학교 교칙인데요. 어린이들이 쉬는 시간에 무조건 밖으로 나가야 돼요. 실내에 있을 수 있는 온도는 교칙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도 아래로 떨어지면 교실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십팔 도라도 밖에 나가서 있어야 돼요. 십 분 동안 발 동동하면서. 근데 마이너스 이십일 도 되면은 교실 안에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같이 파견 갔던 선생님들 중에 한, 한 분이, 한 분이 아, 아이들이 춥기도 하고 이렇게 감기가 걸릴 수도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학부모의 불만은 없냐 이렇게 그 핀란드 선생님께 여쭤봤더니 선생님 같으시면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이런 교칙에 대한 민원이 들어왔다. 학부모들이 우리 아이 너무 춥고 감기 걸려서 이번만큼은 교실에 있을 수 없냐 이렇게 민원이 들어왔다. 이런 그럴 때, 아, 저도, 아, 이거를, 아, 그러면 제 학교 규칙이 이러해가지고 아이들의 성장을 위하여 이렇게 학교 규칙이 운영되고 있으니 협조해 주십시오. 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았었는데, 그 핀란드 선생님께서는, 아, 이건 규칙이고, 그 아이가 감기가 걸리거나 하면은 옷을 따뜻이 입혀서 보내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그게 정말 핀란드 선생님이 정말 멋있다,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핀란드 선생님이 얼마나 또 자율적이냐면요. 그 학교 행사가 있어서 선생님 좀 계획서 좀 보여주세요 했더니 이게 계획서예요. 그냥 이거 뭐 업무 포탈 이런 거 없고 이게 학년별로 그냥 뭐 부스 운영하는 계획서 이거 어 이게 계획서예요 하면서 보여줬는데 아, 깜짝 놀란 거예요. 선생님 그럼 교육과정은 어디 있어요? 했더니 아, 교육과정은 내 머릿속에 있고 그 다음에 어, 주간학습안에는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학년 교육과정 이런 거 있어요? 그러면 어 그냥 노트 이거야 교육과정 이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핀란드에서 느꼈던 거는 아 상당히 계획이 느슨하구나. 계획이 빡빡하지 않고 느슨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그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만드는 게 상당히 유연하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깜짝 놀랐던 거는 핀란드 오 학년의 학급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오 학년이 총 세 학급인데요. A, B, C반 선생님들 보면은 B반, C반은 여덟 시에 수업을 시작하고 A반은 월요일 같은 경우에 열 시에 수업을 시작하죠. 이거 선생님들이 그냥 짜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 에이반 선생님께서 월요일 날에 아, 열 시에 시작하겠다 하면은 그냥 열 시에 시작하는 거고, 아닌 경우에는 그냥 학부모 협조 얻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좀 놀랍지 않으세요? 선생님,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로.
그래서 여기 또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또 놀라운 얘기 해드릴게요. 정말 놀라운 얘기는 핀란드 선생님이 만약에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수업이잖아요. 출근을 열 시에 하시고 퇴근을 두 시에 하십니다. 어. 그래서 막 수업 연구 같은 것도 아, 저는 집에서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 집에서 하세요. 저는 카페에서 수업 연구하겠습니다. 아, 카페 가세요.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핀란드 선생님들이 운영할 수, 스스로 운영할 수 있는 시간이 엄청나게 많고, 그리고 좀 느꼈던 거는 되게 대학 교수와 맞먹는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으시더라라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솔직히 우리 이렇게 시간표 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짜고 싶지만 이렇게 짤 수 없고, 그래서 나는 도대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서 딱 세 개만 하자. 내가 원래 일 학년 애들 맡으면서 딱 세 개만 하자라고 생각했던 게 첫째, 계획을 느슨하게 짜자. 물론 제가 진도표 빡빡하게 짰고 그 연간 시간표 빡빡하게 짰지만 내가 운영하는 우리 학급의 시간표는 느슨하게 한번 운영해보자 라고 생각해. 그 첫째, 느슨한 계획. 두 번째는 핀란드 가보니까 아까 선생님들 많이 말씀하셨지만 공책이나 포트폴리오를 상당히 많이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 학년 아이들 수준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한번 해보자. 그 두 번째고, 마지막 세 번째는 수시 피드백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아, 피드백을 주는 생각, 피드백을 그 핀란드 선생님이 했던 거를 그대로 갖고 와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핀란드 학생들이 했던 공책 정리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선생님들 많이 하셨으니까 넘어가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동료 평가, 자기 평가, 뭐 스티커를 붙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거는 다 많이 보셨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은 이게 핀란드 선생님이 직접 하셨던 이, 요게 바로 수시평가고요. 그다음에 아까 현지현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학교 학기 말에 나가는 통지표예요. 그래서 핀란드 선생님들한테 아, 선생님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궁금, 처음 갔을 때 저 이런 거 선생님 하는 거 별로 안 궁금하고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나가는 통지표를 보여주세요 했더니 핀란드 선생님들은 이거, 이게 왜 궁금한지 이해를 못하세요. 우리는 막 평어 나가는 것도 너무 궁금하고 수업 일수 이런 거 맞춰야 되고 막 이렇게 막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통지표를 보여주세요 했더니 그냥 이거 한 장 나는 네가 도대체 이걸 왜 궁금하는지 모르겠어 라는 그 뉘앙스로 이거를 딱 보여주시더라고요. 봤더니 너무 심플하죠. 이건 이 학년 성적표인데 과목 도달함, 뭐 도, 이거 다 이 학생은 다 도달한 친구예요. 다 도달했고 이 학생은 이 학년에 진학할 수 있음 해서 끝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깜짝 놀란 게 이, 이렇게 해도 학부모들이 이 성적표를 받았을 때 좀 의아하거나 막 도달을 못하면 어, 왜 우리 아이가 도달을 못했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가 전혀 안 나오는 이유는 바로 이 선생님께서 수시 피드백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 선생님께서 중간중간에 그 학부모와 엄청난, 엄청나게 많은 상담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성적표가 가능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아, 나도 이렇게 수시 피드백을 하고 아, 이렇게 바꾸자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결과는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육 학년들이 받는 그 점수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학교 학생들 칠, 팔, 구 학년들이 받는 성적표입니다. 그래서 육 학년부터 중학생까지는 점수로 된 성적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아까 현지현 선생님도 말, 아, 현지현 선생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중학교 친구들의 단원평가 같은 거 본 다음에 점수를 요렇게 기록해요. 근데 이거는 인터넷으로 기록하는 거라서 뭐 단원평가 같은 거 이렇게 너 팔 점, 칠 점 이렇게 쓰면은 학부모, 학생들이 모두 다 조회가 가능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나이스랑 비슷하긴 한데 나이스보다 훨씬 가볍고 프로그램 자체가 가볍고 모두에게 공개돼 있다는 점에서 이 프로그램이 조금 더 그 사용자의 이해를 돕기에 좀 편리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뭐 점수만 쓰는 게 아니고요. 이 학생의 어떤 태도에 관해서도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번역을 조금 했는데 백구십사 쪽에 학생 생활면 평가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우리 저는 그거 안 해봤는데 그, 그, 그 그린 마일리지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책을 안 갖고 오거나 아니면 수업에 열심히 참여했거나 한 학생들에 한해서 요렇게 어, 요 화면은 이, 여기를 입력하면은 이렇게 화면이 집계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계속 피드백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가 어떻게 했는지, 학습에서 어떤 면에서 잘했는지 이런 피드백을 계속 주고, 근데 이런 윌마 시스템도 어 그럼 이, 그럼 이 윌마 시스템은 오 학년 선생님이면 오 학년 선생님 전부 다 사용하나요? 여쭤보면은 이게 정말 한국스러운 질문이에요. 답변은 뭐냐면은 아, 선생님들 자율적으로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뭐 강제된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선생님들 자율적으로 이렇게 윌마 운영하실 선생님들 운영하시고 안 하실 선생님들 안 하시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핀란드에서 배운 거를 조금 다시 한번 해보면은 교육과정 수업 평가 기록을 꼭 일체화하라고 많이들 강조하셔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뭐 어쨌든 간에 저는 뭐 시간표, 진도표 잘 열심히 짰고, 그렇다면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봤을 때 주간학습 안내였습니다. 내가 우리 학, 우리 반 학급 친구들한테 나가는 거는 주간학습 안내인데, 주간학습 안내 나가면 우리 반 학생들은 주간학습 안내에 별 관심이 없어요. 그냥 채용 몇 번 들었나 보고 뒷면 바로 넘겨서 수요일 날에 뭐 나오나 보고, 이게 최고의 관심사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얼마나 주간학습 안내가 내용이 조금 그래도 아, 한 번이라도 조금 스쳐, 스쳐서라도 애들이 좀 봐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핀란드의 주간학습 안내 모양을 한번 갖고 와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핀란드 이 학년 선생님께서 작성하신 주간학습 안내인데요. 어, 여기 일단 보시면 위에 시간표 이따 설명해드리고 밑에 보시면 이 학년 친구들이 배우는 과목에 한해 가지고 그냥 뭐 쪽수 같은 것도 없어요. 뭐 학습 목표 아니면 뭐 그다음 뭐 차시 이런 것도 없고 그때 정말 배워야 하는 단원명 정도 그 정도만 써주시 이렇게 한, 한 주에 배워야 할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써주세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게 시간표인데요. 여기 뭐라 뭐라 써진 부분은 그 전담 선생님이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외부 강사 선생님들 오셨을 때 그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엑스엑스엑스엑스 다 표시돼 있잖아요. 심지어 월, 화, 수, 목요일은 다 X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이 X된 시간에 핀란드어, 수학, 영어, 종교, 체육, 예술, 공예 중에 아무거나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자, 나는 이때 뭐 전부 다 국어를 해도 돼요. 아니면 전 국어 반, 수학 반 해도 돼요. 아니면 내가 국어를 삼 차시 계획했었는데 애들이 잘하면 그냥 두 시간에 끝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 핀란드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그 계획을 촘촘하게 짜지 않으시고 그냥 이렇게 느슨하게 짜는 모습이 정말 배울 점이라고 생각했는데 고학년 선생님들은 더 멋있어요. 고학년 선생님들은 요렇게 이게 주간학습 안내예요. 시간표도 없어요. 그냥 배워야 될 것만 이렇게 써가지고 뭐 이렇게 그 유인물로 나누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홈페이지에만 이렇게 올려서 올려주시거든요. 그럼 이거 학부모님들이 이거 보면서 아이들도 보면서 아 그냥 이런 거 배우는구나 이런 거를 좀 개괄적으로 알게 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고 아 그래 나도 바꿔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오 학년 맡았을 때 했던 주간학습 안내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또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 왜 주간학습 안내대로 하지 않느냐, 아니면은 이거 어떤 학부모님들은 오늘 수학 익힘 몇 쪽 풀었어? 주간학습 안내랑 다르네? 뭐 이런 사례들을 몇 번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그런 근데 솔직히 저는 맹세코 말씀드리는 건데 한 번도 이 주간학습 안내에 맞춰서 수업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부끄러운 건지 실력이 모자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거 이 주간학습 안내 틀이 어쩌면 내가 나를 이렇게 매는 족쇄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왜 바꿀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을까라는 생각을 핀란드에서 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일 학년 친구들 맡으면서 이렇게 주간학습 안내 형태를 바꿔봤어요. 근데 이게 가능했던 거는 일단 우리 부장님께서 그 저에게 교육과정을 일임하시며 어, 다영 선생님 해주세요 하길래 아 그럼 부장 선생님 그럼 저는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 하니까 아 맘대로 하십시오. 그리고 두 반밖에 없어서 이게 바꾸는 게 합의가 되게 쉬웠어요. 그래서 저는 위에 윗부분에는 이렇게 시간표 하고 밑에는 정말 학생들이 배울 내용 그냥 뭐 차시, 쪽수 이런 거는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년 내내 요 주간학습 안내를 나갔는데 뭐 학생들이 얼마나 관심 있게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스스로는 그냥 어쨌든 교과서 쪽수를 날렸다는 거에 그 제가 마음이 후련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일 학년을 저한테 주셔가지고 좀 섭섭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거를 작성하면서 보니까 아 정말 일 학년이나 이 학년 그 통합교과가 그런 뭐 과정중심 평가를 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시스템으로 이렇게 설정되지 않았나. 그리고 내가 이 주간학습을 안내, 연습하기에 너무 좋은 학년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간학습 안내 이렇게 바꿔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하려고 했던 거는 학년 수준에 맞는 포트폴리오 작성, 그리고 수시 피드백, 요거, 요거 세 개를 하려고 생각했었고, 마지막으로 이 무엇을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라는 고민을 핀란드에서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 이미 무엇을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에 대한 변화의 물결이 일고 있다고 느껴진 게 뭐냐면은 그 우리 안덕초등학교의 그 훌륭하신 교무부장 선생님께서 그 뭐, 뭐 연수를 다녀오셨는데 당해년도에 그거를 내칠 수 없게 되었다. 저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었다 하시면서 우리가 나의 성장 보고서라고 해서 아, 잠시만요. 어, 요렇게 그 평어를 쓰지 않고 그냥 잘함 보통 노력 유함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친구들이 이 나를 되돌아보며 요거를 이렇게 칸을 써가지고 우리 한 학기에 두 번씩 이렇게 나가고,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과학습 발달 상황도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이게 어, 정말 나는 입도 뻥끗 안 했는데 너무 핀란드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선생님들끼리 아 역시 우리 막 선진 안덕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쭉 쓰고 뒷, 이건 이 학기 때 건데 뒷장에는 친구들이 이렇게 자기 평가를 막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그냥 제 재량인데 저도 막 어, 이런 거 이런 거 잘했어 이렇게 개인 피드백을 줬어요. 그래서 이게 나갈 이게 나가는 게 가능했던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중간중간에 이런 자기 평가지랑 자기 평가지를 나갔고, 여기 제가 코멘트를 쓰고 부모님 코멘트도 이렇게 한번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찍어놓은 영상을 포트폴리오를 영상을 만들어 놨는데, 일단은 그 제가 해보니까 수학 그리고 종합장은 통합교과, 마지막으로 국어는 받아쓰기와 그림 일기면 그 일 년의 아이들의 성장도를 다 파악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학, 이 학기 끝날 때 아이들한테 그 학습 결과물을 나눠주는, 나눠줄 때 봉투가 딱 두 개가 됐어요. 하나는 수학학습지 봉투, 다른 하나는 종합장 받아쓰기 그림 일기 봉투, 이렇게 봉투 두 개로 해가지고 나눠줬는데, 일단은 수학학습지 제가 어떻게 운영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 이건 선생님들 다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이게 우리 학교 이 학기 때 마지막으로 나갔던 통지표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고, 그 다음에 수학학습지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때는 제가 단원평가마다 코멘트를 다 달아서 보냈었어요. 일 학기 때는 파이팅이 넘쳤었으니까. 근데 이 학기 되니까 아유 너무 피곤하고 해가지고 어, 단원평가에는 코멘트를 달지 않고 그냥 자기 평가지에만 코멘트를 달았었고요. 그리고 이게 하니까 좋은 게 그 학부모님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셔가지고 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아 그럼 이거 평가지를 어디에서 썼냐 여쭤보시던데 그 교과서 씨디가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 씨디에 나와 있는 자료를 가지고 그 단원평가를 받고 이렇게 가끔씩은 부모님께서 이렇게 뭔가를 막 써서 보내주세요. 이럴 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뿌듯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걸 하면서 생각했던 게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수학학습지 같은 것도 많이 풀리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꿰어야 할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자기 평가했던 거, 제가 코멘트 달았던 거, 마지막으로 부모님 확인. 거의 두 단원에 하나꼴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습지 쭉 모아놓고 마지막에는 이게, 이거는 학기 중간에 찍은 거라 가지고 제가 끝까지 하지는 못했는데 학기 마지막에는 요, 이렇게 해서 자기평가 일 학년 마무리까지 하면은 마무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 학년 하면서 생각했던 게, 아, 좀 화일철을 쓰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이들이 워낙 장난도 많이 치고 좀 화일철은 좀 학습지 무덤 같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화일철을 쓰지 않아야겠다 생각했는데 이 방법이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대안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종합장입니다. 종합장은 이거 일 학기 때 썼던 종합장인데요. 입학 초기 적응 활동부터 그 다음에 통합교과 끝까지 결과물을 쭉 넣어놨는데 이 통합교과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학습지를 쓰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여기 그냥 종합장에 전부 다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처음에는 입학 초기 적응 활동이고요. 어, 이것도 했던 거, 종이접기 했던 것들. 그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통합교과가 시작돼요. 그러면은 차시나 뭐 페이지 같은 거는 그냥 제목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주고 처음에는 자기평가, 동료평가 이렇게 하는 척 좀 해봤습니다. 음. 조금 빨리 볼까요? 네. 그래서 한글 교육했던 것들. 그래서 학부모님들은 이것만 딱 봐도 아, 이 우리 아이가 일 년 동안 어떤 활동을 했는지 쭉 알 수 있어서 이게 제가 고학년을 맡으면 제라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싶었는데 일 학년한테도 괜찮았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그냥 차시 같은 것들 종합장에 한꺼, 한꺼번에 넣어버렸어요.
어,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 어떤 문화 행사 같은 것들도 학습지로 하지 않고 전부 다 종합장에 놓아서, 그래서 학습지철 없이도 한 학, 두 학기를 살아보니까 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봄, 여름 지나고 일 학기가 마무리되고요. 그다음에 이 학기 때는 통합교과를 많이 안 하고 그 국어 쪽에 더 관심을 가져가지고 그림 일기랑 그다음 받아쓰기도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그림 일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썼는데 진짜 힘들었던 게 그림 일기는 하루에 진짜 두 시간이 꼬박 걸리더라고요. 처음에 쓸 때. 그래서 그림 일기를 쓰는데 맨 처음에는 아, 그림 일기, 종합장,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열 칸 공책 갔었거든요. 처음엔 이렇게 다 가이드를 주고, 그다음에 제가 생각했던 건 맞춤법, 그다음에 꾸며주는 말 여러 문장으로 쓰기 딱 세 개만 보고 아이들을 했어요. 그래서 꾸며주는 말 쓰는 거에 스티커도 붙여주고 틀린 것들 글자 있으면 계속 고쳐주고 이렇게 일주일에 두 시간씩 했는데 끝날 때 되니까 한 일주일에 한 시간이면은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받아쓰기, 아, 그림 일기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는 자기평가 가게 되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그 받아쓰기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선생님들하고도 회의해봤을 때 받아쓰기를 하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아주 쉬운 단어들 한 두 글자 내지 세 글자 정도 열 칸 공책 쓰기 하고, 그다음에 뒷장에는 이렇게 받아, 그 시험 봤던 것들 학습지들 이렇게 스테이플러, 스테이플러로 쭉쭉쭉쭉 찍고, 역시 마지막으로는 자기평가했던 것들을 이렇게 모아서 어, 학기 말에 가정으로 발송했습니다. 그래서 핀란드에서 배운 거 크게 다짐했던 거는 세 가지. 느슨한 계획을 짜자. 두 번째는 학년 수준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자. 마지막으로는 어, 학부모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시 피드백을 하자. 이렇게 세 개를 다짐해서 이렇게 일 학년, 일 년을 운영해봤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막 저는 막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한 선생님께서 선생님, 이렇게 파견 갔다 온 사람들은 이렇게 많은데 왜 제주교육은 안 바뀌어요? 저한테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gasps> 너무 상처받은 거예요. 너무 상처받은 선생님, 마-, 마음속으로는 선생님, 그럼 선생님이 가셔가지고 제주교육을 한번 바꿔보시든가요? 하는 말이 학교까지, 학교까지 나왔는데, 진짜 파견 보, 보내는 것도 이렇게 선생님들, 뭐 물론 또 교장 교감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교사의 공백이 생겨버리고 이러니까 학교 운영에 힘든 점이 있을 줄도 알고, 그 다음에 또 옆에 있는 선생님들도 어, 그 파견 그냥 너네 놀러 갔던 거 아니야? 이런 말 들으니까 저는 진짜 속상하더라고요. 저 근데 이렇게 파견 갔다 와서 정말 내가 큰 제주교육을 바꾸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교실 안에서 이렇게 애쓰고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고, 혹시 또 파견 가는 선생님들 있으면 열심히 응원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이렇게 이 자리에서 전해드립니다. 혹시 질문 있는 선생님 계실까요?
없으시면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